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 부산에 있는 아파트예요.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있는 동래 화목타운이라는 물건입니다. 자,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왔고, 토지 면적은 20평, 건물 면적은 40평대 중반이 훌쩍 넘어가는 그런 아파트고요. 자, 최초 감정가는 4억 4천만원짜리가 지금은 2억 2천만원까지 떨어진 상태네요. 물건 사진을 보면 빡빡한 아파트입니다. 연식은 좀 있어 보이죠. 문이 상당히 연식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도 계단식 아파트로 생각이 드네요. 연식이 있는 계단식 아파트다. 아파트 내용, 층수도 한번 볼까요? 우리는 9층이네요. 9층. 자, 아파트는 793세대로 중대형 단지고요. 1990년도에 지어졌으니까는 지금 35년 된 아파트입니다. 35년, 그죠? 좀 오래된 아파트다. 권리 분석해보면 임차인은 없습니다. 중소기업은행 뒤로는 뭐 없다고 보면 되죠. 뭐 아주 깔끔한 물건이다. 아주 스피드하게 넘어갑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는 아무 내용이 없고 넘어가면 되고요. 현황조사서는 표현무죄를 해서 아무도 못 만났다. 전입 세대를 열었더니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봅니다. 자, 위성 지도 한번 보죠. 안락동이랍니다. 자, 뒤로는 약간 산이라서 우리 아파트는 약간 고마 위에 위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700세대 아파트의 뒤로는 옆에는 여자 고등학교, 뭐야 이거, 맹학교, 동신중학교가 있고요. 밑으로는 충렬사역과 명장역이 동시에 보이고, 밑으로도 뭐 무지개 아파트 해가지고 뭐 이제 조그만 아파트를 많죠. 봉화 아파트 해가지고 좀 사람들이 그래도 제법 좀 빠글빠글하게 살고 있는 그런 위치고, 조그만한 빌라 같은 것도 많네요. 그래서 뭐 그냥 전형적인 주거단지다. 아파트와 빌라, 주택 뭐 이런 것들이 전형적으로 혼재되어 있는 그런 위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우리 아파트는 근데 연식은 제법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넘어갈게요. 자, 가격 한번 보죠. 134.82가 2억 2천.
13482는 160, 13482는 157이네요. 자, 매매로 보면 현재 매물은 3억 1천, 3억 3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2억 1천이니까는 가격이 나쁘지 않죠. 최저가 대비 매물은 1억 원 이상 차이가 나고, 자, 전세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최근 거래된 내역을 보면 5월에 3억, 3억 6천 이렇게 거래되기 때문에 지금 최저가 대비 1억 원 이상 사는 거는 확인할 수 있고요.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전세는 1억 9천, 2억 이렇게 돼 있으니까는 약간의 투자금은 들어갈 수 있지만 전세가 없어 가지고 최저가 정도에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받는다면. 그래서 전세가 귀해 가지고 뭐 투자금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 그런 물건 같습니다. 자, 매매와 임대 모두 가능한 그런 안락동에 있는 동래화목타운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